안녕하세요. 김순영 라인댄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작품은요, Root 32카운트 4wall 작품입니다. 세 번의 restart가 있는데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자, 섹션 1부터 설명할게요. 오른쪽으로 도러시 스텝 가겠습니다. 오른발 스텝, rock, 스텝. 왼발 스텝, rock, 스텝. 오른발 앞에 forward toe touch 하시고 heel swivel 함께 센터 자리 오시고 together 내려놓으시고요. 왼발 또 앞으로 toe touch 하시고 swivel out 센터 제자리 와서 자리 잡으시면 됩니다. 섹션 1 카운트 1, 2 and 3, 4 and 5 and 6 and 7 and 8. 자, 섹션 2 왼발 back hold 한 박자에서 오른발 back rock recover 하시고 오른발 quick ball 왼발 up step. 자, 오른쪽으로 2분의 1 align turn 하겠습니다. 오른발 back touch 하시고 턴. 카운트 하겠습니다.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and 6, 7, 8. 자, 섹션 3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른발 side rock, recover, quick, together 내려놓으시고 왼발 side rock, recover, together. 오른발 앞으로 walk, 왼발 앞으로 walk. 자, triple step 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체중 바꿔가면서 자, 섹션 3 카운트 하겠습니다. 1 and 2 and 3 and 4, 5, 6, 7 and 8. 자, 섹션 4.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사이드, 오른발 side point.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forward step. 왼발 다시 오른쪽 4분의 1턴 사이드. 오른발로 sailor step 가겠습니다. Behind, side, side. 왼발로 coaster step. 왼발 back, together, forward. 자, 섹션 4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and 6, 7 and 8. 자, 4번까지 배웠어요. 자, full count 한번 가볼게요. 1번부터 7, 8, 1, 2 and 3, 4 and 5 and 6 and 7 and 8. 1, 2, 3, 4, 5 and 6, 7, 8. 1 and 2 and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 자, 정면 보고 다시 full count 해보겠습니다. 7, 8, 1, 2 and 3, 4 and 5 and 6 and 7 and 8. 1, 2, 3, 4, 5 and 6, 7, 8. 1 and 2 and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 자, 세 번의 restart가 있다고 했죠? 두 번째 wall과 여섯 번째 wall과 아홉 번째 wall. 각 16카운트를 하고 나서 restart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wall 9시 방향에서 하고 restart 한번 해보겠습니다. 16카운트. 두 번째 wall 7, 8, 1, 2 and 3, 4 and 5 and 6 and 7 and 8. 1, 2, 3, 4, 5 and 6, 7, 8. 첫 번째 restart 1 나가면 됩니다. 자, 두 번째 restart 6시 방향. 자, 두 번째, 세 번째 restart는 똑같죠? 6시 방향에서 16카운트하고 12시 방향에서 restart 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 7, 8, 1, 2 and 3, 4 and 5 and 6 and 7 and 8. 1, 2, 3, 4, 5 and 6, 7, 8. Restart. 1, 2 and 3, 4 and. 자, 두 번 다 restart 하시면 됩니다. 2, 6, 9. 잊지 마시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데모 영상과 함께 좋아요 꾹꾹꾹꾹, 구독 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